사회를 맡은 김용락 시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귀한 책을 내시고 저는 이 책을 아까 우리 오규찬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대구에 인재가 그렇게 많지 않고 특히 또 여성 인재들이 더욱 많지 않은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 차 대표님은 앞으로 우리 대구 민주당, 크게는 대구 사회, 시민사회, 더 크게는 뭐 우리나라 정치계를 좀 이끌어 가야 될 그런 큰 제목인데 많이 긴장되세요?
아유, 과찬의 말씀이시고요. <laughs> 적극적인 응원과 지지로 제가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네.
네, 열심히 제가 일신우일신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책을 내시게 된 뭐 계기라든가 또 기분 또 이런 게 어떤지 그 소회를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제가 책을 내게 된 거는 첫 번째는 글이 있었고요. 2016년 10월부터 대구신문에 매주 칼럼을 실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영남일보에도 싣고, 그리고 참여연대의 미디어위원회에서 제가 젠더 비평을 맡아서 1년 6개월 이상 계속 글을 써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글을 막 이렇게 모으니까 책 한 권 분량이 나오더라고요. 이 책을 펴내면서 참 우린 정말 연결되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애를 많이 써주셨어요. 애를 많이 써주셨고, 우리 사람이 참 인생을 잘 살아야 되겠구나. 네, 그런 생각을 또 했습니다.
예. 나중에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이 글 내용이 굉장히 충실하고 또 어떤 내용들은 굉장히 정확한 근거를 제시하고 수치를 독자들에게 제공하고 있어가지고 굉장한 신뢰감을 일단 주고요. 다음에는 문장이 매우 정확합니다. 정확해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사회 곳곳에 여러 가지 문제점을 드러내면서 한마디로 말하면 파사현정이에요. 삿된 것을 깨부수고 정의로운 걸 세우는 이제 그런 글이 이 책을 관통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제 이 책을 읽으면서 순간적으로 어떤 생각이 들었나 하면은 우리가 잘 아는 시몬느 베이유라는 변혁운동가 시몬느 베이유, 뭐 로자 룩셈부르크 같은 그런 사람을 살짝 떠올리다가 거기까지 가기에는 뭐 이렇게 글이 뭐 사실 그 정도는 안 되죠. 그 정도는 덜 되고 약간 이렇게 한 발 이렇게 비켜서 있는 <laughs> 시몬느 보바르 뭐 이런 분 정도가 더 이렇게 생각이 나던데, 그러나 이제 냉정하게 말해서 뭐 그 수준은 아니지만, 그러나 지역에서 어려운 환경에서 그렇게 갈고 닦고 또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또 글을 쓰고 써서 책을 한 권 낸다는 건 굉장히 중요하고 의미 있는 거거든요.
혹시 이렇게 글 평소에 글 쓰시고 할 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그런 이제 세계적인 여성 변혁 운동가라든가 국내 이런저런 뭐 학자들 그런 좀 롤 모델이 되거나 하는 이런 분들이 있으세요?
저는 한 번도 제 롤모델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참 오히려 다행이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왜냐하면 누구나 다 이렇게 자기 한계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롤모델이 자칫하면 자신에 대한 기준을 너무 이렇게 높여서 오히려 삶을 더 고달프게 만드는, 그리고 자신을 더 이렇게 위축되게 만드는 그럴 가능성도 있겠다 싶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롤모델이라기보다도 제가 뭘 원하는지, 그리고 제가 어떻게 살고 싶은지, 그리고 제 삶에 정말 이렇게 충실하게 제가 사람답게 살아가는데 정말 충실하게 살아가는 거, 그것이 롤모델이 의미하는 제 삶에 있어서 그런 의미가 아닐까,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데도 글을 그렇게 잘 쓰시는 거 보니까 일찍이 아주 훈련을 많이 한 이제 흔적이 이제 있어 보이던데, 뭐 태어나서 초중등학교 다니시고 하는 성장 과정을 조금만 이야기해 줄 수 있으면 좀 해주시죠, 분들에게.
<laughs> 예, 아마 어릴 때 사실은 제가 성인 ADHD라는 이야기 들었거든요. 그리고 잘 졸아가지고 <laughs> 하도 잘 졸아가 고등학교 때는 이렇게 봄볕 밑에 병아리 같다고 <laughs> 그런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잘 졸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공부를 하는데도 많이 애로사항이 있었는데요. 작년에 제가 기면증이라는 진단을 받았어요. 기면증 진단을 받고 나니까 얼마나 안심이 되든지, 아, 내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이 병이 있어서 그런 거구나, 예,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예, 어릴 때 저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항상 타인의 아픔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제가 태어나고 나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정말 머리를 집어뜯고 싸웠던 적이 있었어요. 초등학교 5학년으로 기억이 되는데, 그때 일군의 이제 여학생들하고 그 중에 한 애가 굉장히 이렇게 사람을 갈라치게 하고 괴롭히는 그런 행동을 하는 걸 보고 제가 걔하고 이렇게 정말 집어뜯고 싸웠어요. 그리고 패대기 쳐가지고 완전 밟아버린. <laughs> 제 인생에 있어서 <laughs> 태어나고 나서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싸웠던 것이. 제가 항상 좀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초등학교 6학년 때 여름 독서학교라는 게 생겼는데 처음으로 그때 책을 읽으면서 책에 대해서 깊이 매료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중학교 때 엄마한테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맨날 쓸데없는 책이나 읽는다고 그러면서 이렇게 밤늦게 1시 넘어가 이렇게 책 이렇게 보고 그러면은 엄마가 막 야단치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학교에서 배운 공부나 그런 것보다는 제가 독서를 통해서 책을 읽으면서 이렇게 어떤 얻었던 감성, 그리고 가치, 그런 것들이 일관되게 제 인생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제가 좀 삶을 버텨나가는데 이렇게 힘이 되는 그런 자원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중학교 때는 제가 소설가가 꿈이었어요. 중학교 1학년 때는. 왜 소설가가 꿈이었냐면, 부모님한테 하지 못하던 이야기, 그리고 내가 보기에는 뭔가 모순인데 말은 못하겠고, 그런 것들을 글을 통해서 이렇게 써내고 싶었어요. 그런 열망이 굉장히 컸었어요. 엄마 아버지 모두 너무나 엄격했기 때문에, 엄격하고 너무 무섭고, 밖에 나가면은 두 분이 굉장히 좋으신 분들인데 자식들한테는 너무나 엄격했기 때문에 정말 말대꾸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제가 말대꾸를 안 하는 성격이 아닐 것 같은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글을 통해서 내 표현을 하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고, 예, 고등학교 때는 조금 심적인 어려움을 이렇게 겪게 되는 그런 일들도 있고 그랬었지만, 그때도 책이, 독서가 저한테 굉장히 큰 힘이 됐던 것 같고, 그것이 지금까지 제가 저의 어떤 지적인 탐구, 그런 것들을 멈추지 않게 하는 그런 근원적인 에너지인 것 같아서, 예, 책이 제 중고등학교 삶 지금까지 좀 굉장히, 예, 중요한 그런 자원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책을 읽어보면 우리 차 대표님이 사남 일녀 외동 따님이고 또 외조부님은 운수면 면장을 하시고 아버지는 고령의 통일주체 국민회의 대의원도 하시고 꽤 이제 시골 부잣집의 외동딸 같아요. 보니까 이제 환경이 그런 것 같은데 책을 많이 읽고 그 다음에 이 조금 전에 말씀하신 그 들어보면은 이제 학생들, 동료 학생들에 대한 어떤 동정심 같은 거, 또 자기보다 좀 어려운 사람에 대한 안타까움 같은 이런 게 이제 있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책을 전체 관통하는 그런 마음이 어떤 부분에서 날카롭게 비판도 하고 뭐 대안도 제시하지만 그래도 따뜻한 휴머니즘이 쭉 흘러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 시골의 부잣집 좀 똑똑한 따님이 이 약간 이제 감상적인 이제 동정심 같은 것 이런 게 이분의 이렇게 지금 눈을 착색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했는데, 혹시 여성의 전화라든가 대구 여성회, 뭐 생명평화 아시아 등등 많은 일을 하셨잖아요. 시민사회단체 활동을 하게 된 계기 이런 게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 또 대표도 하시고 중책을 했던데 혹시 내가 이런 건 좀 자랑하고 싶다 뭐 이런 게 있으면은 좀 길게 마음껏 한번 자랑을 해 하시죠.
네. <laughs> 자랑할 기회를 주셔서 <laughs> 감사드립니다. 사실 제가 여성단체에서 활동하게 된 거는 저는 필연이고 운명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어릴 때 우리 어머니가 다른 사람, 그때 굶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던 시절이지만 경제적으로는 우리 뭐 동창들이 니는 금수저다라고 초등학교 동창들이 농담으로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경제적으로는 그다지 힘든 환경은 아니었지만 아버지가 집안에서는 굉장히 가부장적인 그런 성향이 굉장히 강하신 분이고 때로는 폭력적이기도 하셨고 그 속에서 엄마가 굉장히 억압받고 그렇게 살아가시는 걸 보면서 사실 저는 고등학교 때 우리 엄마같이 살아 그러면 나는 안 살고 죽을 거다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어머니의 삶의 고통, 그리고 이렇게 거기에서부터 또 이어지는 제 삶의 고통, 그게 항상 관심이 있었어요. 이 고통은 어디서부터 비롯되는 것일까? 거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고민을 하고 또 이론을 만나고 그러면서 아, 이거는 어느 개인의 잘못이라기보다도 이렇게 여성을 차별하고 여성을 폭력적으로 대해도 이렇게 대해도 되는 그런 구조 안에서 이렇게 발생하는 것이다. 그런 인식을 얻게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그 구조를 바꾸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목소리를 높여야 되고, 그리고 사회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활동해야 된다라는 걸 그런 인식을 획득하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성단체에 이렇게 여성운동단체와 인연을 맺게 되는 거는 제 삶에 있어서는 정말 필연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학교 1학년 때 제가 생각나는 책이 미우라 야코라는 이제 일본 작가의 무엇이 여성해방인가라는 책이었거든요. 거기에 뭐 여러 가지 스웨덴의 여성의 상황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나오는데, 그때 제가 그 책을 보면서 굉장히 전율을 느꼈던 게, 아, 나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었구나. 나처럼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구나. 왜냐하면 여성은 여성으로서의 삶을 살았을 때, 여성으로 틀지어진 그 삶을 살았을 때만 인정받고 이렇게 사랑받고 그런 존재였지, 인간으로 확장을 해서 여성도 인간이라는 사고를 하면서 이렇게 봤을 때 그것을 인정하거나 사회에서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뭔가 잘못됐나 그런 생각들이 있었는데 그 책을 보면서 굉장히 많이 해방감을 느꼈던 생각이 지금도 생생하게 나고, 그리고 대학교 3학년 때는 그때 1985년도에 84년도에 학원 자율화 추진위원회라는 게 생기고, 그리고 85년도에 투쟁의 성과로 총학생회를 다시 부활하게 되죠. 그때 제가 고려대학교 다음으로 영남대학교에서 두 번째로 총여학생회를 만드는데 제가 참여를 하게 됩니다. 참여를 하게 되고, 그리고 운동권 후보로 나갔다가 저는 떨어졌죠. 다행히도 운동권 총학생회장은 됐지만 총여학생회장은 제가 떨어지게 됐는데요. 어쨌거나 그 근간에는 제가 여성의 삶에 대한 관심과 여성의 삶의 고통에 대한 관심, 그것이 계속 이어져서 이렇게 여학생회 활동을 하고, 그리고 자연스럽게 결혼하고 나서도 여성단체 활동을 하게 되고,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기억나는 게 있으면, 자랑하고 싶은 게 있으면 자랑하라고 그러셨는데요. 판을 깔아주니까 제가 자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대구 여성의 전화 대표를 할 때요. 대표를 할 때 대구 여성의 전화에서 폭력 피해 여성들을 위한 쉼터를 최초로 만들었어요. 여성들이 막 맞아 죽기도 하는데 맞고도 갈 데가 없으니까 쉼터를 최초로 만들었는데, 그때는 2000년대 초반에 지원이 안 될 때 정말 활동가 이렇게 전세금을 털어가지고 그렇게 쉼터를 만들었는데 도저히 운영이 어려우니까 중단을 했다가 국가에서 이제 지원을 하게 되면서 쉼터를 마련하게 됐는데, 전세집을 전전했거든요. 전세집을 전전을 했는데 그쪽 쉼터가 있던 지역에 이렇게 땅값과 그리고 집값은 자꾸 오르게 되고, 제가 이제 또 쉼터를 비워줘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이 쉼터를 사지 않으면 다시는 사기 어려울지도 모르겠다. 그리고 쉼터 전세값 올리기 위해서, 그리고 쉼터를 마련하기 위해서 우리 활동가들이 또 굉장히 많은 고생을 할 것이다. 그런 게 눈앞에 뻔하게 보였어요. 그래서 이제 사실 회원 이사들이나 활동가들은 돈에 대한 부담 때문에 다 모두 반대를 했는데, 저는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사님들을 일일이 설득을 하고, 그리고 활동가들도 설득을 하고, 돈 문제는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좀 책임을 지겠다 하고 설득을 해서 쉼터를 이제 매입을 하게 됐죠. 그때 이제 퇴소자 한 분이 쉼터에 계셨던 우리 이모님이라 그러는데요. 퇴소자 한 분이 300만 원을 후원을 하신 거예요. 사실 이제 가정폭력 피해 때문에 이혼하시고 혼자서 자립해가지고 사시기 때문에 적지 않은 돈인데 전화를 드리니까 너무 부담을 끼친 거 아니냐. 그러니까 본인한테 돈이 조금 생겨서 후원을 하는 거다. 이렇게 마음은 더 많이 하고 싶다. 여성의 전화에 와서 새 삶을 찾았기 때문에 자신처럼 어려운 여성들을 보면 이렇게 다시 살아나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 말씀이 내가 여기에 이 공간에 이 자리에 왜 존재하는지를 그분이 정말 가슴 뛰게 알려주셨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쉼터 매입했을 때 그때가 이렇게 굉장히 저한테는 너무 자랑스러운 순간이었고요. 그리고 제가 퇴임할 때는 쉼터 매입하면서 졌던 빚하고 그리고 법인에서 2천만 원 킵해서 내려오던 돈이 있는데 그것도 빌렸었는데 그 돈 원상복귀 시키고 그래서 재정을 굉장히 탄탄하게 해놔놓고 제가 <laughs> 퇴임을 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굉장히 사업가로서의 자질도 굉장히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대표가 되니까 여기도 대표분들 계시지 싶은데요. 회원으로서 10,000원짜리 매달 10,000원씩 낼 때는 몰랐는데요. 대표가 되니까 매달 10,000원씩 내는 회원들이 얼마나 귀한지, 그분들이 얼마나 고마운지 생각이 달라지더라고요. 네. 네.
지난번에 우리 차 대표님이 시의원에 출마하신 적이 있죠?
네.
예. 그 어떻게 시의원 그 학자이자 시민운동가인데 정치 영역으로 넘어와서 시의원이 되시고자 했는데 어떤 생각을 가지고 또 혹시 시의원이 되면 어떤 일을 하고 싶으셨어요? 여쭤봐도 되나? 예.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정말 어쩌다 출마하게 됐고요. <laughs> 제가 공직선거관리위원으로 들어갔다가 달서병 지역이 워낙 어렵다 보니까 시의원 출마자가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당시 지역위원장님 이렇게 제안도 있었고, 제가 처음에는 제 얼굴을 이렇게 담벼락에다 다랑이 붙여놓는다는 게 생각만 해도 너무너무 창피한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랬다가 안 되겠다 그랬는데 그 마음이 깔끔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몇몇 분하고 상의한 끝에 이렇게 시의원 출마를 하게 됐고, 그리고 그때부터 민주당 정당활동 시작했고요. 그리고 이제 20대부터 사실은 이제 여성운동이나 여성 문제에 대한 관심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사실 다 정치적인 거거든요. 그리고 정치적인 활동이고 그렇기 때문에 당의 조직과 그리고 단체의 조직과 그 조직의 생리라든지 그런 것들은 완전히 다르지만, 지향하는, 민주당이 지향하는 가치지향점이라든지 그리고 여성단체가 지향하는, 시민운동단체가 지향하는 가치지향점은 저는 큰 틀에서는 유사하다고 보기 때문에 그렇게 그때 이후로 계속 당원들하고 같이 호흡하면서 당 활동을 계속 해왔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사실 우리 딸내미 저기 있지만 우리 딸내미한테 욕 엄청 많이 얻어먹어요. 당 활동한다고. <laughs> 우리 딸애는 아마 걱정이 되니까 그렇겠죠. 예, 그리고 저를 잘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시의원 나간다 그랬을 때도 굉장히 많이 염려를 했어요. 저렇게 많이 마음도 여리고 <laughs> 그런데 저거 마음고생 어떻게 감당하려고 아마 그런 아끼는 마음에서 그런 우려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굉장히 여러 일을 많이 겪었습니다. 굉장히 여러 일을 많이 겪었고, 진짜 이게 스트레스로 인해서 몸이 아플 정도로 이렇게 그런 일도 겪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이렇게 당에서 이렇게 당을 정리하고 그냥 원래 제가 활동하는 영역으로 이렇게 가는 것들이 선뜻 그렇게 돌아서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렇다면은 내가 끝까지 한번 가보자. 맨날 며칠 밤을 새다시피 고민을 많이 했어요. 고민을 많이 하고 그럼 끝까지 한번 가보자. 그러면 가면 네가 뭘 할 건가. 예, 저 스스로 조금 정리를 했어요. 제가 여태까지 이제 여성운동 영역 그리고 시민사회운동 영역에서 해왔던 활동, 결국 그거는 정치, 이렇게 그런 활동은 결국은 목소리를 만들고 영향을 미쳐서 정책을 만들고 그리고 우리 사회를 바꾸는 거거든요. 예, 정치에 영향을 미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외곽에서 이제 목소리를 높이고 이제 그랬던 활동을 이제 실제로 정책을 만들어내고 정책을 실현하는 그런 공간으로 와서 그걸 해보자. 제가 여태까지 생각했던 것들 그리고 지향했던 것들을 정치장에서 한번 풀어보자라는 그런 생각을 했고, 그리고 그렇게 생각을 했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특히나 대구 지역의 민주당은 아직 많이 취약한 권력을 갖고 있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꿈을 크게 가진다고 해서 그걸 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것과 제가 할 수 없는 것을 제가 분명하게 인식을 하고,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최선을 다해서 어떤 정치의 공간에서 실현을 해보자, 그런 마음을 갖고 제가 이렇게 그런 비전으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그 축사를 해주신 우리 영남대 이승열 교수님 말씀처럼 외지에서 대구에 와서 살다가 이제 가거나 여기 머무르는 뭐 교수나 공직자들은 대구에 몇 가지 아주 좀 특성이 있다고 해야 되나? 이 대구 사회가 사람을 안 키우기로 유명하고 상대편에 대한 투서가 많기로 가장 아주 유명하다고 해요. 사실은 우리 대구가 이렇게 어려운 거는 우리가 이런 사람을 키우려는 노력, 또 상대편을 좀 이렇게 북돋아 가지고 또 세우는 이런 노력이 우리 사회, 대구 사회 전체에 약간 좀 부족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아요. 그런 점에서 우리 대구 사회의 큰 자산이고 중요한 또 여성운동가이기도 한 우리 차우미 선생을 우리가 주변에서 좀 많이 도와드려야 될 것 같아요. 도와가지고 이분이 조금 전에 말씀하시는 어떤 그런 정치적인 일이라든가 아니면 개인 또 학자로서의 또 일, 또 그다음 문필가로서의 어떤 자기 일을 잘할 수 있도록 좀 도와드리면 좋을 것 같고.
안경이 자꾸 김이 서려서 안경을 벗었는데요. 그래가지고 얼굴이 정확하게 제가 지금 보이지는 않는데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시간 내시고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하고 싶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